하나바이블 일 과정 일 학기 유년부 삼 과 교사용 영상입니다. 삼 과 제목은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? 입니다. 일 단원 설명이 되어 있는 곳에서 키워드를 꼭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교사들을 위한 본문 이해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학생들 만나시기 전에 시간과 정답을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세요. 자, 주일이 되었습니다. 학생들 함께 만나볼게요. 학생들 만나시기 전에 미션북을 걷어서 학생들이 잘 했는지를 확인하고 칭찬 메시지를 적어주세요. 학생용 육십사 페이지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학생용 교재 삼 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들 만나시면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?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? 질문으로 시작해 주시고 요절 chant 영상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교사용 부록 그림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중요한 내용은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고 우리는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내용을 기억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억하기 활동 같이 보겠습니다. 기억하기 활동은 무조건 O를 만드는 퀴즈입니다. 질문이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 질문에서 X라고 해야 되는 문장이 있습니다. 그것을 학생들이 정답이 O가 되도록 바꾸는 활동입니다. 교사용 교재를 통해서 정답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하나님의 백성은, 하나님의 청지기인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야 한다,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선생님들이 질문 한번 하고 학생들이 핵심 문장으로 대답하고 이 섹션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실천하기는 구체적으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들을 훈련하고 연습하는 시간입니다. 세 가지 상황이 나와 있습니다. 학생들과 함께 상황이 어떤 내용인지를 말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그림은 꽃병이 깨져 있고 혼날까봐 뒤에 숨어 있는 학생이에요. 두 번째 그림은 잘난 척하는 친구, 욕심 많은 친구, 교회 다니는 것을 싫어하는 친구들에 대한 그림이에요. 세 번째 그림은 너무너무 가지고 싶은 게 있어서 가지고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친구의 그림입니다. 이 세 가지 상황에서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붙여보는 시간입니다. 부록 스티커를 준비해 주시고요. 부록 스티커에는 절취선이 있어서 뜯어내기 훨씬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한다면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 자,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스티커, 하나의 그림을 선택해서 붙이도록 합니다.
엄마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하나님의 말씀대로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우리 친구하자라고 말하는 스티커를 붙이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에 순종해서 도둑질하지 않고 빈손으로 나가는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지를 공부하도록 합니다. 다음으로 함께 외초열을 하고 실천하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과를 마치시기 전에 미션북 삼 과를 주중에 열심히 하도록 격려해 주세요. 특별히 삼 과는 실천하기를 한 후에 나의 표정을 그리는 코너가 있습니다. 학생용에서 배웠던 실천하기를 잘 실천할 수 있도록, 그리고 그때의 표정을, 얼굴 표정을 그릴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들은 주중에 학생들이 미션북을 잘하고 있는지 학부모님들께 미션북 정답과 실천하기 내용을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삼 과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 과는 우리는 무엇을 지켜야 할까요의 정답을 찾아가는 활동입니다. 삼 과의 정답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. 삼 과의 키워드는 법, 질서, 하나님 말씀, 순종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학생용 시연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